여성을 대상으로 한 폭력에 대해 수사부터 피해자 회복까지 원스톱으로 대응하는 전국 유일한 기관이 우리 부산에 있습니다. 영어로 성평등이라는 뜻의 equality와 젠더의 앞글자를 딴 이젠센터인데요. 최근 부산에서도 스토킹이나 성폭력 범죄가 자주 보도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젠센터의 송인자 센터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보통은 이제 여성 단체라고 하면은 뭐 민간 엔지오를 많이들 떠올리실 텐데 이젠센터는 부산시 지자체 산하 기관이라고 들었습니다. 탄생 배경부터 소개해 주시죠.
네, 우리 부산광역시 여성폭력방지 종합지원센터인 이젠센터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마련된 부산광역시의 여성폭력방지 기본 조례에 근거를 하고 있고요.
네.
그 신종범죄에 그 대응할 수 있는 법과 제도를 마련하는 데는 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발생하는 사각지대를 없애고 여성폭력 피해자들을 어, 보다 더 빠르게 일상회복을 돕기 위한 통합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 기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기존의 법과 제도가 미치지 못하는 영역까지 다 종합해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제 개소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한 일 년 반 정도 동안 어떤 사례와 또 추세 변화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한 삼 년 전인가요? 디지털 엔번방 사건 잘 기억하실 텐데요.
네.
어, 정말 너무나 이 잔혹한 어, 피해 상황들을 우리가 목도를 했고, 어, 이런 사건들이 그 끊이지 않고 계속 이제 발생을 하고 있고, 또 디지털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어, 엔번방 같은 것이 만들어지고 또 폭파되고 또 만들어지고 폭파되고, 어, 이런 상황으로 오히려 이제 확대되고 있는 듯한 그런 경향이 있어서 어, 매우 이제 심각한 상황이고요.
네.
작년부터 이제 스토킹 범죄 피해에 관한 지원 사업을 이젠센터에서 여성가족부와 함께 이제 부산광역시 여성가족부가 같이 하는 것이죠.
네. 네.
어, 시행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스토킹 범죄의 경우에도 어, 대부분 이제 가해자들이 그 피해자를 찾아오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주거 지원에 관한 부분이 굉장히 핵심적인 지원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긴급 주거 지원 사업과 임대주택 어, 지원 사업을 어, 같이 병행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심리적인 안정을 위한 치유 회복 프로그램도 병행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네, 피해자들이 어, 후에 보복을 두려워해서 신고를 하지 못하거나 어떤 조치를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럴 때에도 이젠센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사실 이제 가해자가 두렵다고 해서 피해자가 또 신고를 하지 않거나 숨어버리게 되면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음.
또 이젠센터를 찾아오시면 어, 그 수사 지원이라든가 법률 지원이라든가 이 가해자 처벌과 관련된 여러 가지 경찰과 함께하는 지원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신고를 해서 우리 지역사회에서 그런 일들이 어, 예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뭐 말씀해주신 구체적인 사례 이외에도 이젠센터의 지난 일 년 반간의 성과도 궁금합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이제 걸음마를 막댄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죠.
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과 관련해서는 이천구백 건 정도 어, 지원을 했습니다.
부산에서만요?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삭제, 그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들은 삭제와 관련한 지원을 맞습니다.
잊힐 권리. 네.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원하기 때문에 피해자가 이제 영상물을 시, 그 가져와서 신고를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서 어, 방심위에 그 차단 요청을 하기도 하고 올라간 동영상으로 인한 피해 발생을 막기 위해서 저희가 선제적 삭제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 어, 감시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 사업의 일환이긴 한데 이 감시단을 운영을 하면서 이분들에게 어, 이 불법 동영상을 찾아서 어, 신고하고 삭제하는 것까지를 어, 실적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범죄가 다양해지고 있는 만큼 그에 대해서 세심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게 잘 하고 계시고 끝으로 우리 부산 시민들에게 어, 이 부산시 여성폭력 방지 종합지원센터가 이젠센터라는 점을 확실하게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젠센터는 시민공모를 통해서 저희가 작명을 한 것이고요.
네.
어, 다양한 의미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젠 사소한 폭력도 참지 말고 이젠과 함께 합시다.
<laughs> 좋습니다. 네. 오늘 이젠센터의 송인자 센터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